몸속 궤양 알 수 있는 징후 여덟 가지. 궤양은 피부 또는 점막에 상처가 생기고 헐어서 출혈하기 쉬운 상태다. 궤양은 위장 내벽이나 샘창자 십이지장에 잘 생긴다. 궤양은 소화액의 불균형이나 위 내벽의 손상으로 발생한다. 궤양을 치료하지 않은 채 방치하면 위장벽을 파고 들어가 천공성 궤양을 일으키거나 혈관의 출혈성 궤양을 발생시켜 결국 고통스러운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다. 이와 관련해 액티브비트 닷컴이 소개한 몸 안에 궤양이 있을 때 나타나는 신호를 알아본다. 식사 후 복통. 가슴뼈와 배꼽 사이 부위의 통증은 궤양이 있을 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. 이런 통증은 보통 식사 후에 온다. 불로 지지거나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 생겼다, 사라졌다 하는 증상이 자주 나타난다. 소화불량. 궤양은 심각한 소화불량증을 일으킨다. 또 식사 후에 트림과 딸꾹질 등 가스 통증을 유발한다. 메스꺼움. 소화액의 불균형 때문에 구역오심을 종종 느낄 수 있다. 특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. 독감 유사 증상. 피로감과 열, 구역 등 독감과 비슷한 증상이 있을 수 있다. 식욕 상실. 궤양이 있으면 식사 후 몇 시간 동안 급작스러우면서도 심한 위 통증을 겪기 때문에 먹는 것이 두렵게 되거나 식욕을 상실할 수 있다. 심한 배고픔. 식사를 충분히 한 뒤 몇 시간 안에 심한 공복감을 느낄 수 있다. 이는 정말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소화액이 증가함으로써 생긴 궤양성 통증으로 인한 것이다. 급격한 체중 감소. 식욕을 잃어버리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어들게 된다. 또한 궤양으로 인해 식사 후에 구토를 자주 하게 되면 갑작스럽게 체중이 감소할 수 있다. 변색된 대변. 궤양의 크기가 커지고 점점 악화되면 더 어둡고 끈적거리며 혈액이 들어있는 대변이 나올 수 있다. 즐겁고 의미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